셜록 홈즈 시리즈는 영화 250편 이상 제작, 100개국 이상 출판, 게임, 굿즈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재생산되어 기네스북에 기록되었지만, 그런데 홈즈보다 더 많은 돈을 번 추리소설 작가는 따로 있습니다. 1887년 주홍색 연구에서 첫 등장한 이 셜록 홈즈는 무려 100년 넘게 드라마, 영화, 게임, 광고까지 등장하지 않은 분야가 없을 정도죠. 드라마 셜록, 영화 셜록 홈즈, 심슨, 각종 패러디 만화, 밈으로까지 변형됐습니다. 한마디로 셜록 홈즈는 탐정이라는 장르의 대명사이죠. 이와 자주 비교하는 애거서 크리스티. 추리소설의 여왕으로 대표작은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오리엔트 특급 살인, 나일 강의 죽음, ABC 살인사건. 엄청난 생산력으로 수많은 작품을 썼는데 그녀의 책은 전 세계에서 약 20억 부 이상 팔렸습니다. 성경, 셰익스피어 다음으로 많이 팔린 저자가 바로 그녀. 단일 작품으로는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가 약 1억 부 이상 팔리며 홈즈 시리즈 전체보다도 더 많이 팔렸죠. 여기서 궁금증.
아니, 홈즈가 더 유명한데 왜 판매량은 크리스티가 더 높아?
첫 번째는 작품 수. 아서 코난 도일은 홈즈 말고는 거의 안 쓴 반면 크리스티는 장편 66권, 단편 수십 편, 심지어 희곡까지도 꾸준히 집필한 다작 작가였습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IP. 크리스티는 에르큘 푸아로, 미스 마플, 파커 파인 등 다양한 탐정 캐릭터를 창조했으나 도일은 오로지 홈즈 하나뿐이었죠. 세 번째, 시장 전략. 크리스티는 유년층, 여성층, 교육기관용으로도 인기가 많았는데 자극적인 장면 없이도 독자를 끌어들이는 구조로 그 방식은 지금도 정통 추리의 교과서로 불립니다. 네 번째, 지속적인 판권 유지. 이건 중요한 내용으로 뒤에서 상세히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셜록 홈즈의 아버지 아서 코난 도일. 사실 도일은 홈즈를 그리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홈즈를 죽였다가 팬들의 항의에 못 이겨 다시 살렸을 정도였는데 그는 역사소설을 쓰고 싶어 했고 홈즈는 돈벌이용이라며 경멸하기까지 했죠. 그리고 코난 도일의 자식들은 후손 없이 사망하여 판권을 체계적으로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아서 코난 도일은 1930년에 사망했고 이후 저작권 보호기간인 70년이 지나 2000년부터 셜록 홈즈는 퍼블릭 도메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홈즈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단 거죠. 반면 애거서 크리스티는 1955년 자신의 저작권을 보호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애거서 크리스티 리미티드라는 법인을 직접 설립합니다. 자신의 판권을 보호하기 위해 생전에 자신의 작품 저작권을 이 회사에 넘겼고 1968년 그녀는 자신의 지분 51%를 브리티시 프로듀서 그룹에 매각하여 가족 운영 전문 제작사 형태가 됩니다.
콘텐츠 제작 능력까지 확보한 셈이죠. 2세대 운영자는 외동딸인 로잘린드 힉스로, 신중한 성격인 그녀는 크리스티 사후의 어머니의 유산과 명예를 지켜내고자 했죠. 로잘린드 힉스의 아들 매튜 프리차드는 애거서 크리스티의 외손자이자 2.5세대 운영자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판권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며 연극을 성공시키는 등 크리스티 브랜드를 본격적으로 키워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현재 3세대인 제임스 프리차드는 매튜 프리차드의 아들이자 애거서 크리스티 브랜드의 후계자입니다. 그는 전방위적으로 IP를 확장하며 애거서 크리스티라는 이름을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로 만들고 있죠. 프랑스 방송사와의 판권 계약, 넷플릭스를 통한 스트리밍 진출, 오디오북과 게임으로 디지털화하며 Z세대를 공략하여 글로벌 브랜딩화에 성공했습니다. 애거서 크리스티는 1976년 사망했고 이에 따라 저작권은 70년 후인 2046년 1월 1일부로 만료되어 퍼블릭 도메인이 됩니다. 따라서 2046년부터는 소설 본문 자체는 누구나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지만 에르큘 푸아로 드라마의 특정 스타일, 배우 이미지, 로고, 연출 방식 등은 여전히 저작권이나 상표권으로 보호받습니다. 즉, 원작 텍스트는 퍼블릭 도메인에 속하지만 캐릭터의 시각적 표현이나 브랜드 요소는 여전히 보호 대상이 되는 것이죠. 셜록 홈즈는 탐정이라는 장르의 상징이자 그 시대 문화를 대표하는 존재였지만 그 브랜드를 체계적으로 키운 사람은 도일이 아니라 팬들과 후대 작가들이었습니다. 반면 크리스티는 작가로도 성공했고 사업가로도 움직였습니다. 홈즈는 하나의 캐릭터였지만 크리스티는 하나의 기업이었던 거죠. 이 차이는 엄청난 판매량과 수익의 격차를 만들었는데 생전 수입으로 도일은 약 50억 원을 벌었으나 애거서 크리스티는 약 5천억 원으로 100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게다가 사후 수입은 워낙 방대해서 정확히 계산하기도 어렵습니다. 셜록 홈즈가 가장 유명한 탐정인 건 맞습니다만 가장 많이 팔린 탐정 소설은 애거서 크리스티의 작품들이죠. 그건 그렇고 여러분은 어떤 탐정을 더 좋아하시나요? 셜록 홈즈 아니면 푸아로?